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청해의 바다를 감싸고 있었다. 효리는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 화면을 확인한다. 화면 속에는 전날 밤 보현이 보낸 짧은 메시지가 빛나고 있었다. 잘 자, 내 여자친구. 그 한 줄에 효리의 얼굴이 붉어진다. 이젠 숨기지 않아도 된다. 이름 붙일 수 없는 감정이 아니라 당당히 말할 수 있는 관계가 된 것이다. 그는 이불 속에서 몸을 웅크리며 혼자 웃음을 터뜨린다. 그날 오후 효리와 보현은 해변을 함께 거닌다. 바람이 머리칼을 흔들고 파도 소리가 배경음악처럼 흐른다. 보현이 장난스럽게 말한다. 오늘부터 1일이니까 뭐든지 같이 해야 해. 같이 밥 먹고 같이 공부하고 같이 숨 쉬는 것도? 응, 다. 효리는 크게 웃으며 그의 어깨에 살짝 기대본다. 처음 느껴보는 감정, 어쩌면 청해 바다보다도 더 푸른 설렘이었다. 한편 청해 마을은 수작의 개업 준비로 분주하다. 드디어 정석이 손수 설계한 작은 선술집이 문을 여는 날. 마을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고 지안 역시 행사 준비에 발벗고 나선다. 하지만 그곳에서 지안은 원치 않는 만남을 피할 수 없다. 바로 여정이었다. 여정은 손님들과 환하게 인사를 나누다 우연처럼 혹은 의도적으로 지안과 부딪힌다. 잔이 바닥에 떨어져 깨지는 순간 두 사람의 시선이 맞부딪혔다. 미안하네, 손이 미끄러졌어. 괜찮아요. 다친 데 없으시죠? 그쪽이 더 조심해야지. 아이를 키우는 사람이잖아. 겉으로는 사소한 대화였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긴장이 감돈다. 정석은 멀리서 이 장면을 지켜보며 눈빛을 굳힌다. 그리고 슬며시 지안 곁으로 다가와 그녀의 손에서 깨진 잔 조각을 대신 치운다. 괜찮아. 내 잘못 아니야. 신경 쓰지 마. 고마워. 짧지만 확실한 위로였다. 지안은 순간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지만 곧 복잡한 감정이 그녀를 덮친다. 정석은 자신이 지켜도 되는 사람일까? 아니면 피해야 하는 사람일까? 행사가 한창 무르익을 무렵 갑자기 한 아이가 다급히 뛰어 들어온다. 큰일 났어요. 문희 할머니가 안 보여요. 순간 술잔을 들고 있던 사람들의 손이 멈추고 분위기가 얼어붙는다. 얼마 전까지 병원에서 섬망 증세를 보였던 문희가 홀연히 사라진 것이다. 마을은 금세 발칵 뒤집혔다. 지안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 혹시 또 발작이 온 건 아닐까? 바닷가로 간 건 아닐까? 효리와 보현도 바로 뛰쳐나간다. 마을 골목, 해변, 산길 사람들은 손전등을 들고 흩어져 문희를 찾기 시작한다. 어두워진 밤, 파도 소리가 크게 울려 퍼지는 바닷가. 지안은 홀로 파도 가까이에서 앉아있는 문희를 발견한다. 그녀는 바다를 향해 혼잣말을 하고 있었다. 나 이제 가야 하는데 애가 기다리거든. 나 엄마잖아.
기다리는 애가 있잖아. 지안은 순간 숨이 막힌다. 마치 오래전 떠난 자신의 어머니의 목소리를 빌려 말하는 듯 했기 때문이다. 지안 가지 마세요. 제발 우리랑 같이 있어요. 엄마라면 제발. 말을 잇는 순간 지안의 눈물이 터진다. 문희는 멍하니 그녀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지안의 손을 잡는다. 그 손은 차가웠지만 묘하게도 따뜻했다. 한편 같은 시각 효리와 보현은 다른 골목길을 수색하다가 뜻밖의 장면을 목격한다. 여정이 몰래 전화를 하는 모습이었다. 응, 계획대로야. 하지만 조금 늦어질 수도 있어. 여기 분위기가 쉽지가 않네. 효리는 무심코 숨을 죽이고 그 장면을 지켜본다. 보현은 엄마의 목소리에 복잡한 눈빛을 감춘다. 여정이 무슨 계획을 꾸미고 있는 걸까? 마을 사람들의 노력으로 문희는 무사히 집으로 돌아온다. 하지만 그날 이후 마을에는 알 수 없는 불안이 감돌기 시작한다. 특히 지안은 문희의 혼잣말이 마음에 걸려 밤잠을 설친다. 기다리는 애가 있다는 그 말이 혹시 자신과 어떤 관련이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지안을 곁에서 바라보던 정석은 조심스레 말을 건넨다. 너 혼자 다 짊어지려고 하지 마. 내가 무너지는 거 내가 두 눈으로 보고도 모른 척할 순 없어. 정석 씨 왜 이렇게 해줘요? 나한테. 내가 힘들어하는 게 싫으니까. 말끝을 흐르는 그의 목소리엔 숨길 수 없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지안은 잠시 그의 눈을 바라보다가 이내 고개를 돌린다. 하지만 심장이 두근거리는 걸 멈출 수는 없었다. 다음날 효리는 보현과 함께 학교로 향한다. 여전히 가슴이 두근거린다. 교문 앞에서 둘은 서로를 보며 웃고 보현이 장난스럽게 손을 내민다. 오늘도 일일이니까 손잡고 들어가자. 이 바보. 그러면서도 효리는 그의 손을 꼭 잡는다. 이제 숨길 이유 없는 사랑. 하지만 두 사람 모르게 청해의 바람은 또 다른 소용돌이를 준비하고 있었다. 카메라는 멀리서 그들을 지켜보는 여정의 얼굴을 비춘다. 차가운 눈빛 그리고 미묘한 미소. 마치 모든 것이 자신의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듯. 엔딩 장면. 밤 바닷가 절벽 위. 여정이 홀로 서 있다. 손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들려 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문희와 아직 어린 아이를 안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 여정은 사진을 바라보며 낮게 읊조린다. 결국 돌아올 줄 알았어. 하지만 이번엔 내가 먼저 찾을 거야. 그리고 사진이 바람에 휘날린다. 그 순간 시청자들은 새로운 비밀이 곧 드러날 것임을 직감하게 된다.